힘, 힘!
はい.
힘, help, help!
はい. わかりました.
Okay, come here, come here. 또 있어요. 무슨 이상한 얼음?
근데 1로는 들기 빡세지 않나요?
그쵸, 같이 들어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부순다, 부순다. 누가 부순다.
<laughs> 와, 뭘 잘했다고 자꾸 화난 표정을 해.
여기 어디에 두 개가 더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긴가? 여기다. 또 불러주시나요?
어떤 걸요?
지금 이거.
아, 달고 달고 달리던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거 가지고
밤양갱, 밤양갱.
<laughs>
먼저 가고 있을게요.
네, 찾아주세요.
네.
우와, 30,000원. 나이스.
나이스. 다칠님, 그거 아세요? 누구 살릴 때 돈 깎인대요.
아, 진짜요? 몰랐어요.
깎여서 나오는 거래요. 네.
그러면 우린 대체 팔공에게 얼마를,
<laughs>
제 팔공에게 얼마를 투자한 거지?
투자. <laughs>
투자인가? 투자인가?
이제 곧 발공님한테 가까워져요. 쉿.
오케이. 우리들만의 비밀.
비밀.
할만할지도. 저 좀 끝이라서 괜찮아요.
근데 이거 하나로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죽었어요?
모르겠어요.
죽은 것 같은데?
죽었다.
나이스.
어, 예.
깨트리면 바보.
제가 안 들래요.
왜요? 들어주세요.
어, 네.
깨트리면 바보, 깨트리면 바보, 깨트리면 바보. 그거 하다가 이제 책상에 박아갖고 깨진다.
아, 예. 안 깨트렸다.
내려놓을 때가 진짜죠?
예. 아니죠? 예. 별론데?
협방에서는 안 나오잖아요, 그쵸? 솔직히 나오면 반칙이긴 해. 어? 카트 들고 오실 분 구함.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아, 인형.
오, 오, 오. 아,
아, 까비.
아, 안 들어갔네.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잠시만. 어, 엄마? 아,
레전드. 2,300원 됨.
저거 어떡하지?
저거 카트 옆에 안 붙여놓은 팔공님 탓이라고 할래요.
아, 다 내 탓이야.
비상.
왜요?
할머니 있음. 할머니가 나 손으로 잡음.
Oh my god.
그게 처음에 어떻게 보여요?
앞에 약간 그거 뭐라 하죠? 디졸브로 보이는 것 같아요. 번쩍 하면서 두근 하면서.
아,
저 먼저 갈게요.
폭탄밖에 없죠, 죽일 거.
안 돼.
아, 씨, 깜짝이야. 아, 벨라 폭탄. 아.
아, 할머니, 할머니 온다! 왔어!
할머니 안 돼요.
어디, 어디, 어디. 도망가. 숨어, 나도. 어? 어? 에?
Oh my god.
어?
우리 물건을 더 부신 것 같은데?
어, 아.
팔공씨가 물건도 부수고 본인도 죽으셨는데요?
나름 잡아주려고 하신 것 같긴 한데. <laughs>
근데 물건 한 10,000원어치 깨진 것 같은데? 착각인가?
맞아요. 많이 깨졌어요.
있는지 모르고 썼어요, 다.
진짜 레전드 tactic. 가자.
짠. 저희 heal pack을, 아, 결국 안 샀죠? 맞아.
안 샀어요. 안 샀어요. 왜요? 아, 저 근데 체력 뭐야, 당신은 체력이 왜 이래?
<laughs> 저 안 주셔도 돼요.
어!
아, 저 벨라한테 두세 개 맞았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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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 돼, 우리 어떡해.
할머니는 느려서 튀어도 되거든요?
그래요? 어떻게 가봐?
잠깐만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할머니는 내가 좋으신가 봐.
아! Nice, nice, nice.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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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laughs> 어. <laughs>
나 미치겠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 사람 때문에.
일단 할머니 따돌리고 닦아봅시다. 이 계단 한 바퀴 돕시다.
오케이, 오케이. 저쪽으로 온다. 반대쪽으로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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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어그로가 저인 것 같거든요. 제가 다른 데로 유인해 볼게요. 세워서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근데 17,000원? 나쁘지 않은데요?
고모라 밀면 넘어지겠다.
진짜 여기 오면 너는 진짜 가만 안 둔다.
<laughs> 아, 힘들다. 잠깐만요.
아, 잠시, 잠시.
야, 야, 야.
어어!
아, 벨라 이 녀석.
맞다!
어! 아, 안 돼!
진짜 오바, 진짜 오바. 와, 큰일 났다. 저거 시계
와, 대박. 와, 저거 혼자 된다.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나 진짜 미치겠네.
낙사예요?
앞에 조심, 앞에 조심 했는데. 머리 어디 갔지?
여기 있어요.
<laughs> 진짜 미치겠네. 나 이거 시리즈로 혹시 이거 유낙계인가요? 아니 이렇게 큰데 어떻게 못 보지?
네, 오케이. 준비 완료.
Heal pack 누가 갖고 계셨지?
저 아니에요.
나 진짜 heal pack도 혹시 당신이야?
저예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주지 마세요.
그래도 같이 살아서 일해야죠.
저 이거 될란가요? 2단 점프인데?
그러니까 저게 죽으라고 놓은 것 같아요. 함정.
해볼까요, 말까요? <laughs>
저희가 지켜보게 해주세요, 대신.
아, 오케이.
그 팔공씨도 제대로 볼 수 있게 이걸 한번 내려놓고 오죠. 돈 보따리 좀 내려놓고 구경하러 가자.
이런 말 하기 뭐 하지만 피를 나눠주고 가실래요?
냉정하다, 냉정해.
그래서 이거 두고 갈게요, 할 텐데.
다 뱉는 거 봐.
<laughs>
아, 이거 매달고 가세요.
본인한테 달고 컨트롤이 되나요?
아, 그런가?
오히려 떨어지는 거 아닐까? 아, 되려나?
아닌가?
네.
점프 실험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점프 두 번이라.
여기서 연습 먼저 하시죠.
나 1열에서 볼 거야.
오케이. <laughs>
걱정되는데. 되겠다.
오케이, 1번 갑니다!
어? <laughs> 피 나눠주고 가시라니까요. <laughs>
이거 다 용기 줘서 그래. 될 것 같은데 하고서 용기 줘서 그렇다고. 전 이제 무기가 없는 민간인이니까 카트를 밀게요.
아, 아닌데요. <laughs>
민간인인데요.
아닌데요.
민간인인데요.
와!
어?
그 머리괴물, 머리괴물!
조심 조심.
죽었네.
안 죽었어요. 아, 이거.
뒤에 꽃게물 있어요. 뒤에 꽃게물.
조심, 조심, 조심.
뒤에.
아, 뭐야, 뭐야, 뭐야. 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나나나.
오른쪽, 오른쪽.
오, 나 살려줘요.
어, 뭐야.
나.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살려줘.
나도.
뭐야, 뭐야, 뭐야.
근데 걸려서 안 가는 것 같긴 한데.
나도.
아, 오바야.
어, 나도.
오바하지 마. 오바하지 마.
아, 저 죽어요.
와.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아니, 협공이 어딨냐고. 한 명이 토너먼트식으로 해야지. 이거는 그거 뭐지? 히어로 물에서도 사실 예의가 아니거든요. 일단 살려. 난 겁쟁이니까.
갖고 와줘.
안 돼. 불가능해. 너무, 너무 무서워요.
뒤에 머리 박는 괴물, 그 목소리 이상해지는 괴물.
뒤에 뭐 있다는데요?
아, 안 돼. 어.
저희 보지 마세요. 저희 보시면 안 돼요. 저희 1위. <laughs>
잉. 네, 피를 한번
아, 다녀올까요, 집에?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 생각이.
세 명이서 갈 거야. 다 피 1인 사람들끼리.
그래, 죽을 때도 우린 함께야. 사는 것도 우리 함께고 죽을 때도
<laughs>
오케이.
함께야.
가자.
갑시다.
잠깐 저 봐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마지막 모습을 보고 싶어요.
에. 저희 꼭 살아서 만나요.
살아서 만나요.
살아서 만나요.
살아서 만나요.
<laughs>
살아서 만나기로 해.
만나고 싶지 않은가 보지?
만나고 싶죠?
눈 똑바로 떠.
그래요. <laughs>
눈 똑바로 뜨고 말해. 뭐요?
동그랗게 뜨지 마.
뭐요? 살아서 봐요. 어, 뒤에 진드기. 도망가. 와, 이거.
왜요?
룰렛 괴물.
룰렛 괴물.
어떻게 한번 잡혀보실?
아,
어? 행운의 사람?
아, 잠깐만, 잠깐만. 터지는 애 있어. 터지는 애 있어. 머리 터지는 애.
오케이, 오케이.
아니, 몬스터 몇 개야? 잠깐만, 지금 뭐뭐 만났죠, 저희?
인형, 진드기, 터지는 괴물, 룰렛, 그리고 머리 씌워지는 괴물.
표독해진 것 봐. 너무 가까이 붙어있지 말아볼래요?
사랑벌레.
저 봐주세요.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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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잠깐 왔는데? 잠깐만. 해치, 해치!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어, 봤다, 봤다.
점프, 점프, 점프! 낙서 조심.
와, 에바잖아.
나 룰렛 오는데?
아씨. 나 스태미나가 없어. 스태미나가 없어.
아이고.
아, 하지 마. 하지 마.
뭘 까나올까요?
아. 이거 뭐야?
돈 준다.
아, 돈. 고마워.
나이스!
고마워.
초록색도 나쁘지 않은데. 어?
<laughs> 낙서 조심. <laughs>
아, 방금 너무 웃겼다.
거짓말이지, 진짜.
<laughs> 아, 웃기다, 진짜.
아무도 나한테 위험하다고 안 해줬어.
아니, 낙서 조심 딱 했는데 <laughs> 가신 거야.
말하자마자, 보자마자 떨어져.
이것도 아이템이네요. 혼자 드실 수 있어요?
네.
오케이.
할 수 있어.
네? 여기 들어.
아,
분범맨이에요? 분범맨?
아니요. 진드기인데, 저거 들고 가느라고 아이템 때문에 안 보여서 천장 보고 가고 있어가지고, 있는 줄도
아,
근데 뭐가 있었다고요?
몰랐어요. 네.
그,
어,
잠깐만, 그거 터진 거 아니겠지?
어, 큰일 났다.
괜찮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어.
이리 오라고요?
와, 이렇게 셀 줄은 몰랐는데.